80kg 언니들을 위한 여름 패션 하울 영상입니다. 통바지와 린넨 셔츠를 중심으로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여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빅사이즈도 문제없는 패션 팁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빅댄디 허벅지 종알 큰언니 통바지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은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39,800원에 득템하세요. 시원하고 넉넉한 통바지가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거예요. 망설이지 말고 지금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빌리즈빈 카라넥 반팔 빅사이즈 티셔츠. 넉넉한 핏과 시원한 면마 소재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31% 할인된 24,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하늘바라기 여성용 와이드 배기 팬츠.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지금 20% 할인된 23,800원의 득템 기회. 29,900원이었던 상품을 놓치지 마세요. 주줌 검색. 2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절호의 찬스. 넉넉한 핏과 고급스러운 자수가 돋보이는 빅사이즈 린넨 티셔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80kg까지 편안하게 1+1 혜택까지. 지금 바로 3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하고 편안한 애플망고샵 898면 배기밴딩 팬츠 긴바지. 지금 바로 18,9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사이즈의 시원한 면 소재로 여름에도 쾌적하게.